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오늘 또 화요, 아, 금요일이라 경매물건 들어오는 거 뭐 요거저거 해봐가지고 찍어봐 드리려고 합니다. 벌써 사월 삼십일, 사월까지 갔는데 열두 달 중에 벌써 한 삼분의 일이 지났네요. 와, 시간 또 빨리빨리 간다는 걸 또 느낍니다. 벌써 내일이면 오월이고 가정의 달입니다. 어, 하여간 이제 뭐 차차 들어오는 거 뭐 요거저거 해봐가지고 쪽쪽 찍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아스타 나왔습니다. 아스타. 네, 아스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가격 아스타 삼천 원이고요. 스무 개 박스 그대로 빼실 때는 오만 오천 원까지 드립니다. 예, 가을래가 원래 제철인데 벌써 이제 봄자락인데도 나왔네요. 예, 밥은 보시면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 굉장히 크게 많이 자라 있고요. 네, 색상은 이렇게 기본 색상인 보라색. 꽃망울 보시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냥 한 몽울몽울 봐도 이게 뭐 열, 스물, 뭐 한 삼십 개에서 사십, 오십 개까지도 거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어찌됐건 이렇게 아스타 가격 삼천 원이고, 네, 요거는 보라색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흰색은 조금 더 펴져 있어요. 하나를 또 빼봐 드리면 흰색도 색상에 상관없이 가격은 다 똑같아요. 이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이렇게 풍성한 아스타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망울 굉장히 많이 있고, 예, 그렇죠. 국화과의 식물이라 땅에 심어 놓으면 월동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래는 뭐 쑥부쟁이과 그거에서 파생된 거죠. 네, 요거는 이제 또 분홍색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아스타 세 가지 색상입니다. 흰색과, 어, 분홍색과 그 다음에 보라색, 기본색인 보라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아까 말한 대로 색상에 관계없이 가격은 삼천 원이고, 네, 예전에 제가 말했듯이 이름 외우기 힘들면 스타, 별을 생각해서 아, 스타라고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고, 네, 여러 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흰색 접사 한번 잡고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안개꽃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망울들 보시면 굉장히 많이 있죠. 꽃망울 엄청나게 많이 피어 있고요. 예, 짜다라라락 해가지고 씨가 엄청나게 떨어져서 월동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잘 퍼진다고 합니다. 네, 가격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안개꽃 오천 원씩이고요. 그리고 땅에 심어가지고, 어, 월동이 했을 때가 그나마 조금 더 개화가 길고, 첫 해 심었을 때는 확실히 조금 개화는 짧을 수는 있어요.
예, 굉장히 작은 귀염, 귀염귀염한 안개꽃입니다. 제 엄지손가락과 비교하면 굉장히 조그만하죠. 예, 멀리서 한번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이에요. 항상 접사를 잡아가지고 실제로 와서 보시면 에이 물건이 뭐야 막 이러시는 분이 있어서 예, 다방면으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접사를 잡은 겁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랜디 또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색깔 지금 다섯 가지 들어와 있고요. 한 가지 한 가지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랜디 가격은 모두가 사천 원입니다. 예, 종자별 색상만 좀 다르고요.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런 모양이고 가까이서 접사를 잡았을 때 이런 모양이라는 거. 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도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모습. 네, 멀리서 잡아드리면 요런 식의 모습이고, 네, 요거는 다음 피치 클라우드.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가격은 계속 다 사천 원이에요. 피치 클라우드가 좀 유난히 더 크기는 하고요. 요게 한 개의 모습입니다. 네, 피치 클라우드 랜디 종자 중에 피치 클라우드입니다. 제라늄과처럼 다 습하지 않게 키우시는 게 좋고요. 가격은 이렇게 사천 원이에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랜디입니다. 이것도 버건디라고 보통 부르는 건가 그럴 거예요. 이것도 랜디. 예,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 네, 이런 식의 모습. 네, 여러 개 뭉쳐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무슨 나비가 앉아있는 듯한 모습도 보이는 것 같고요. 네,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 네, 색감도 정말 화려하고 좋죠. 봄에서 가을까지 막 피고 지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게 아마 랜디 보르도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 아니면 요게 이제 두 가지 이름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하나는 보르도고 하나는 버건디일 겁니다. 예, 이게 랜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 가격 사천 원입니다. 요것도. 네, 이렇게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였죠. 아, 여섯 가지였네요. 근데 오렌지는 얼마 남진 않았고 여기 보시면 오렌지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랜디 오렌지 요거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있었네요. 가격은 모두 사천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랜디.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현애분에 들어있고 꽃망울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네, 둘, 넷, 여섯, 여덟, 한 열 몇 개씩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 장미 십오 센티미터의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색상에 상관없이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요런 거 보여드려도 요것도 굉장히 예쁘죠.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 크기. 네.
네, 미니 장미니까 땅에 심어서 월동은 가능하고요. 예, 다만 실내에서 키우게 되면 일조량이 어느 정도 되고 환기가 잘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진드기나 어, 뭐 흰가루병 이런 게 자주 걸릴 수 있으니까 환기가 잘 안 되는 너무, 어, 따뜻한 실내에서 키우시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환경을 잘 맞춰 주셔야 키우시, 키우실 수 있습니다. 예, 색상에 상관없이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어, 미니 장미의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요색 다시 한 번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어리스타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페어리스타 가격 한 개에 만 삼천 원이고요. 네, 뜨거운 여름은 잘 견디지만 추운 날씨는 조금 잘 못 견디는 페어리스타고요. 밖에서 월동은 조금 힘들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조금 뭐 멀리서나 보시면은 어? 일일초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꽃 모양은 비슷한데 꽃 크기가 확실히 작습니다. 일일초는 엄지보다 훨씬 크죠. 네, 이런 거는 보시면 페어리스타는 엄지보다 작거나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색식 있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색상 이렇게 한 가지씩 접사 한 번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너도개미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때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만 있었는데 오늘 재입고된 거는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들어있어요. 너도개미자리 영하 삼십 도까지 견디고 잘 자라는, 월동 잘 되는 너도개미자리예요. 어떻게 보면 약간 꽃잔디 흰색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너도개미자리라는 예, 야생화입니다. 이런 식으로 꽃이 핀다고, 어, 찍어봐 드릴게요. 흰색 꽃 멀리서 잡으면 이렇게 굉장히 작습니다. 엄지손가락 대봐드려도 요 정도예요. 굉장히 작아요. 접사를 한번 잡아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이고, 네, 너도 개미자리의 가, 너도 개미자리의 가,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월동 굉장히 잘 되는 야생화 너도 개미자리였습니다. 요렇게 접사 잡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매발톱, 매발톱입니다. 또 거진 다 팔리고 특히나 보라색, 남색이 잘 팔려가지고 다 팔렸다가 또 오늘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어, 색상은 세 가지, 이렇게 청색깔, 보라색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아이보리색, 약간 노란빛 도는 거, 그 다음에 붉은빛, 빨간색 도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가격은 삼천 원씩입니다. 매 발톱 삼천 원. 접사 한, 한 번 더 잡아드리면 남색이 잘 나가니까 남색을 조금만 꽃멍 하실 수 있게 잡아드릴게요. 네, 요런 식의 매발톱입니다. 예, 요렇게 꽃멍 하시고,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말발도리 또 재입고 되었어요. 근데 저번에 들어온 거는 이렇게 낮게 해가지고 목질화는 안 돼 있었는데, 이거는 좀 거꾸로 약간, 어, 얄쌍하게 쭉 올라가는 목질화처럼 이렇게 말발도리도 이렇게 목질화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지가 굉장히 요런 야들야들한 줄기가 아니고 약간 나무처럼 돼 있죠. 이렇게 해서 키가 크고, 예, 꽃이 이렇게 달려가지고 꽃이 피고 있어요. 예, 그때도 말했듯이 말발도리도 꽃이 피면 향기가 좀 전해집니다. 예, 요런 식으로 많이 펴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요런 식이고, 네, 꽃멍 하실 수 있게 잠깐 이렇게 잡아드리고, 예, 크기를 비교해 봐드리고 멀리서 잡아드리면 요만해요. 굉장히 조그만한 꽃입니다. 네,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식의, 예, 말발도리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목질화 된 거는 만 원입니다. 만 원. 저번 주에 들어와 있던 요거보다 낮고, 어, 숱이 엄청 많은 거는 가격 만 삼천 원이고요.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질화되고 약간 쭉 올라간 건 만 원, 예, 나, 낮아가지고 옆으로 쭉 퍼져 있는 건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병꽃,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와 있는 병꽃이 저번 주에 칠천 원씩 나갔죠. 아, 요거 제가 안 찍었었나요? 기억도 안 나네요. 워낙 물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저도 찍은 거랑 안 찍은 거랑도 막 헷갈릴 정도라. 요거는 어찌됐건 병꽃 칠천 원짜리 사이즈고요. 근데 완전 물건이 크게 더 들어온 게 있어요. 요렇게 화분이 좀 크고, 예, 요 정도. 숱이 이거는 저거보다 조금 많고 조금 더 크거든요. 요거는 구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요런 식으로 구천 원입니다. 예, 요렇게 되어 있고요. 예, 여러 개 펴 있는 모습 이렇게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네, 엄지손가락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 정도의 꽃 크기예요. 꽃 크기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고, 접사를 잡아서 보여드리면 꽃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 병꽃 혹은 병꽃나무 뭐 이런 식으로 부르죠. 한국 전역에 점포해가지고 막 자라는 나무라 여기저기서 월동도 잘 되고요. 앞에 찍은 말발도리 또한 여기저기에서 월동 굉장히 잘 되는 어, 야생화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휴케라 십오 센티미터 검정 비닐 포트에 들어있는 휴케라가 나왔어요. 요거의 이름은 휴케라 솔라파워입니다. 솔라파워, 휴케라 솔라파워 월동 엄청 잘 되고요. 예, 가격은 한 포트 만 오천 원입니다. 예, 꽃은 뭐 휴케라의 꽃은 요런 식으로 디지털 리스처럼 삐쭉 올라가서 요렇게 피긴 하지만 꽃이 뭐 그렇게 크고 화려하진 않고요. 굉장히 작죠. 그냥 잎을 관상하시는 용도로 보신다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휴케라 솔라파워 십오 센티미터 비닐포트에 들은 예, 모습이 요게 한 개입니다. 굉장히 크죠. 예, 일반 휴케라 저희가 천 원 팔던 거랑은 확실히 사이즈가 굉장히 다르고 큽니다. 비교해 봐드리게 옆에다 대봐드리면 요게 휴케라 천 원씩 나가던 검정 비닐 포트예요. 예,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굉장히 조그만한, 요게 천 원짜리 나가던 거고 이게 이제 만 오천 원 나가는 겁니다. 위에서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모습. 예, 예, 휴케라 솔라 파워입니다. 휴케라 솔라 파워. 네, 그 다음에 요게 한 가지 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휴케라 어스엔젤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요, 이것도 숱이 굉장히 많네요. 예, 휴케라 어스 엔젤이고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검정 비닐 포트에 들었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월동 엄청 잘 되고요. 예, 이게 휴케라 어스엔젤, 어, 여러 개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휴케라 솔라파워 여러 개 있는 모습입니다. 예, 멀리서 두 개를 동시에 잡아봐 드리면 네, 요런 식의 모습. 이게 휴케라 솔라파워, <clears throat> 이게 휴케라 어스 엔젤입니다. 네, 야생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요런 잎사귀 보시고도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laughs> 네, 요렇게 접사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떡갈잎 고무나무 입고 되었고요. 요게 이제 하나의 모습입니다. 요렇게 비춰봐 드리면 예, 굵은 가지에서 여러 줄기가 올라와서 요런 식으로 윗자락에 잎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손바닥 대봐드리면 잎사귀 하나가 거의 손바닥 하나와 비슷하죠. 다 자란 모습은 예, 굉장히 굉장히 시원하고 실내에서 예, 공기 정화 효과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큰 떡갈잎 고무나무의 가격은 삼만 오천 원씩 나가고요. 예, 목질도 보셔도 예, 이 정도로 한 손으로 딱 못 잡을 정도의 크기고, 예, 가지가 벌어져서 아래는 조금 휑하게 나오다가 윗자락에 많이 나옵니다. 잎이 이런 식으로. 예, 여러 개가 뭉쳐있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네, 떡갈잎 고무나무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벵갈, 벵갈잎 고무나무도 있거든요. 벵갈잎 고무나무 역시 네, 이렇게 하나를 빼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 요거는 한 줄기가 크게 쭉 올라가서 윗자락에서 거의 윗자락에서 가지가 벌어지고요. 떡갈잎 고무나무는 좀 중간쯤이나 아랫자락에서 벌어지잖아요. 벵갈은 이렇게 윗자락에서 벌어지고 요거의 가격 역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 개 있는 모습은 이런 풍성한 모습이고, 네, 때깔이 굉장히 반짝반짝, 지금 물도 뿌려져서 그런가 굉장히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벵갈잎 고무나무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굉장히 큰 사이즈의 해피트리. 예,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가 아마 하나 더 들어오는 올 겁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완전 대형 오만 오천 원짜리고 제가 손으로 잡아도 한 절반밖에 안, 안 잡힐 정도의 두께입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봐도 굉장히 두껍고 올라가서 이렇게 갈라진 해피트리의 하나의 모습이 이게 하나예요. 지금 요만큼이. 그리고 여러 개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해피트리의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예, 이렇게 실내 식물들은 어, 관엽류들은 시원시원해 보이고 뭐 꽃을 보기보다 잎사귀가 공기 청화, 공기 정, 청정 효과와 뭐 가습 효과를 어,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 키우면서 어, 안정을 찾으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레카야자도 사이즈별로 있는데 요거는 만 이천 원짜리 아레카야자입니다. 아레카야자는 나사에서 선정한 공기청정 순위 일 등이고요. 한 일 점 오 미터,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아레카야자만 키워도 어, 집안의 공중습도도 많이 해주고 가습 효과도 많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요 사이즈는 이만 원짜리 아레카야자이고요. 그 사이즈보다 확실히 숱이 많고 더 풍성하니 잘 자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가지 실내식물 중대품들 살짝쿵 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런 비닐 쇼핑백에 들어있고 이렇게 픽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껴져 있는 것까지 한 세트가 가격 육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카네이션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굉장히 저렴하게 나가고 있고 다음 주 이제 어버이날이 있기 때문에 예, 많이 구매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빨간색, 예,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분홍색인데 흰색 섞인 거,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톤인 분홍색, 네, 그 다음에 여기 뭐 약간 노랑빛이 도는 거에 분홍색, 어, 선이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요건 라임색이라고 해야 될 그런 색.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분홍색에 연보라빛 라인이 가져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뭐 한 다섯 여섯 가지 색상 이상이 있고요. 네, 가격은 모두 색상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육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촛불 맨드라미 들어왔습니다. 맨드라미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닭벼슬처럼 생긴 주먹 맨드라미가 있고, 요거는 이제 뾰족하게 촛불처럼 생겼다고 말 그대로 촛불 맨드라미예요. 옆에 보시면 꽃망울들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 예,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렇게 중앙에 하나씩 올라왔죠. 예, 빨간색을 보면 더 촛불 같겠죠. 빨간색이니까. 네, 촛불 맨드라미입니다. 가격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게 이천 원이고요. 네, 밖에서 그냥 월동은 힘들고요. 뭐 씨를 받아서 따로 보관을 하셔서 심어야 그나마 조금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뭐 그게 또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네, 발화율이 그렇게, 어, 백 퍼센트씩은 아닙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노랑과 빨간색이 있고요. 가격은 네, 이천 원. 네, 한 여름, 늦여름이나 가을까지 피고 지고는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사루비아 나왔고요. 일명 깨꽃이라고 하는 거죠. 어르신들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여기 약간 깻잎 잎처럼 생겼고, 여기 사루비아 꽃이 삐쭉 올라와서 이렇게, 어, 쪽 뽑아가지고 이렇게 쪽쪽쪽 해서 먹는, 꿀 따 먹는 그 사루비아 깨꽃입니다. 좀 더 자라면 추억, 어, 하실 수 있게 제가 이게, 어, 꿀 따먹는 그런 모양도 한번 보여드리긴 하겠습니다. 지금 뭐 올라오진 않아서 워낙 모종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모종판이라 요렇게 네 개, 예, 세 개 해서 사, 삼, 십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아마 오천 원 혹은 육천 원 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 사루비아입니다. 사루비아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머루 들어왔습니다. 머루. 예, 요런 식으로 넝쿨식으로 올라가는 머루고요. 예, 지금도 보시면 벌써 열매가 조그만하게 달려있죠. 이게 이제 열매가 더 커지면서 까맣게 바뀔 거예요. 머루입니다. 머루. 머루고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당연히 뭐 땅에 심어서 월동 굉장히 잘하는 나무고요. 나무니까 예, 잘 월동은 하고 넝쿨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지지목이나 뭔가, 어, 뭐 빨랫줄 뭐 이런 걸 이렇게 하셔가지고 타고 올라갈 수 있게 여건만 만들어 주시면 쭉 올라가는 넝쿨 식물입니다. 네, 열매 한번 다시 접사 잡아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고광나무 들어왔습니다. 꽃이, 어, 고광나무가 이 정도로 크진 않는데 한 요 정도씩 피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요번에 들어온 거는 굉장히 이렇게 화들짝 피면 굉장히 크네요. 네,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이 정도의 크기고, 고광나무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삐쭉 넝쿨을 타고 올라가는 식물이라 요런 식으로 지지목 하나 꼽혀서 이렇게 넝쿨이 엮어져 있습니다. 네, 여러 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고광나무 꽃들이 만발하게 피어 있고요. 네, 옛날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옛날 뭐 먹을 거 없었을 때 이 잎을 삶아서 뭐 무침도 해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신 분 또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옛날에 요 잎을 사, 살짝 데쳐서 막 무침으로 데쳐 먹었대요. 옛날에 먹을 게 많이 없고 그랬을 땐. 네, 이렇게 고광나무 꽃 보여드리고, 예, 월동은 당연히 잘하는 식물이고요. 이렇게 꽃 접사 잡아드리고, 아, 가격 말씀드렸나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고광나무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말발도리 십 센티미터 화분에 좀 작은 사이즈도 또 나왔고요. 가격은 말발도리 삼천 원입니다. 아까 뭐 만 삼천 원짜리, 만 원짜리 보여드렸죠. 여기 이제 조그마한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네, 이게 하나예요. 굉장히 그래도 풍성하게 잘 나왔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말발도리, 꽃망울이 그래도 조금은 적기는 한데 그래도 뭐 모종으로 키우기에 약간 목질화까지 살짝쿵 이렇게 잡혀 있는 거 보면 수년은 좀 된 것 같고, 땅에 심어서 월동 엄청 잘 되는 거니까 이렇게 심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요렇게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금잔화 또 재입고 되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금잔화 가격은, 어, 이천 원입니다. 예, 요것도 뭐 땅에 심어서 월동되는 제품은 아니고 간혹 씨가 떨어져서 나오거나 씨를 따로 보관해서 식재하셔야 그나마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뭐 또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금잔화의 모습, 네, 옆에도 보시면 여기 망울이 또 한 세 개 정도 달려 있네요. 요런 식의 금잔화 하나의 모습이었고, 여러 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모습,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로만한 사이즈. 네, 이렇게 한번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잉글리쉬 라벤다 나왔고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쭉 자라서 있는 잉글리쉬 라벤다 꽃 굉장히 많이 필라고 준비 중이죠.
네, 이렇게 잉글리쉬 라벤다 가격 삼천오백 원씩 나갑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잉글리쉬 라벤다, 이게 가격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프렌치 라벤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요거 역시 가격 삼천오백 원씩 나갑니다. 프렌치 라벤다 가격 삼천오백 원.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로즈마리, 로즈마리 역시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가격 삼천오백 원씩 나갑니다. 네, 이렇게 나가고, 꽃은 있는 건, 어, 프렌치 라벤더가 제일 예쁘니까 이렇게 접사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사월 <laughs> 삼십일일 예, 금요일날 경매물건 입고 소식, 어, 전해드린 거였고요. 그 다음에 어, 양재꽃시장 가동에 어떤 사장님께서 확진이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뭐 다들 마스크를 잘 쓰고 계셨는지 그 건너가게, 그 바로 옆 가게 뭐 다 그런데도 다 음성 나왔다고 하니까 역시 마스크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다 어디를 다니시더라도 마스크 꼭 잘 쓰고 다니시길 바라고요. 뭐 물론 그쪽은 이제 정문 쪽에 있는 가게고 저희는 후문 쪽에 있는 가게라, 어, 저희 가게랑은 굉장히 먼 가게지만 어찌됐건 확실히 어디를 다니셔도 마스크 꼭 착용 잘 하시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동그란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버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였고, 내일 혹시라도 또 시간이 된다면 실시간 방송 진행하면서 또 이런저런 수다 떨어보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